오늘 지금 끄트머리가 마르지도 않고 지금 가장 좋을 때인 것 같아서 이거를 뽑아서 오늘은 쪽파김치를 만들 거예요. 또 약이 되겠죠? 우리 집 밭에는 이 쪽파밖에 없습니다. <laughs> 이것도 뭐 심은 게 아니라 작년에 가을에 심었던 거 뽑아 먹고 남은 거 저절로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아, 정말 감사하죠, 자연한테. 이 뿌리 튼실한 것 좀 보세요. 뿌리가. 이것도 이제 말려서 채수 낼 때 그때 써야죠. 너무 튼실하고 깨끗하죠. 뿌리도 너무 예뻐요. 멸치, 다시마, 표고 우린 물로 찹쌀풀을 쑤었어요. 그리고 식혀놨다가 이제 양념을 하고 있습니다. 김치 양념 중에 가장 간단한 게 쪽파 김치 양념이죠. 이제 여기에 저는 멸치 액젓 그거 좀 넣고요. 그리고 단맛을 내기 위해서 이게 지금 멸치 액젓이고요. 그리고 단맛을 내기 위해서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강청이 조금 넣고, 그리고 다래청을 먹다 남은 게 있어서 그거 정리하느라고 그걸 좀 넣었어요. 버무리기 전에 쪽파는 끄트머리를 조금씩 따줘야지 구멍이 생겨서 양념도 배고 빵빵해지지 않고 좋지요.
완성. 너무 맛있어요. 파도 맵지도 않고 그 파의 그 단맛 그게 살아있으면서 엄청 맛있게 됐습니다. 아, 신나요. 아침까지만 해도 밭에 있던 것들이 여기 저희의 김치통으로 이렇게 들어왔네요. 신기해요. 먹겠습니다. 파김치 담느라고 여태까지 바빠가지고 점심시간이 한참 늦었거든요. 근데 파를 먹어보니까 저도 사실 이게 센 거 파는 고기 먹을 때나 좀 먹지 익어야지 먹는데, 아니 먹어보니까 너무 안 맵고 맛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카레를 또 해놓은 게 있었고 지금 배는 고프고 그래서 딱 카레 밥에다가 요거 지금 방금 막 무친 쪽파 이거 하나 놓고 점심을 먹겠습니다. 카레 덮밥과 쪽파김치의 조화도 괜찮네요. 저는 아주 맛난 점심을 한 끼 해결했습니다. 유치님들께서도 맛난 점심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